안녕하세요. 아스퍼거 편인, 아스퍼거 증후군 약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고기능 아스퍼거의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저기능 아스퍼거인 경우, 자폐 스펙트럼인 경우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아이가 장애로 태어났는데 이걸 보고 상처받으시지 마십시오. 일반인, 거의 일반인처럼 표시가 안 나는 아스퍼거들을 말하는 겁니다. 편인일주, 편인격들 말하는 겁니다. 말수가 적고 소심하고 고집이 센 편이고 말, 인지 기능이 정상입니다. 답답해요. 행동 자체가 좀 멍청해 보여요. 어렸을 때. 어색해. 옷도 제대로 이렇게 멋을 낼 줄도 모르고 이렇게 좀 하라는 것만 딱딱하고 고지식합니다. 사회적인 상황을 매우 불편해합니다. 자, 이거를 찍는 이유가 있어요. 왜 자꾸 이거에 매달리냐? 이거를 매달리는 거는 얼마나 얼마나 그 주변 상황이 답답한지 알고 있고, 그게 너무 어이가 없기 때문에, 정말 죽을 만큼 답답하고 힘들기 때문에 서로의 관점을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이거를 찍냐면, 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에 머물러 있었으면 지금까지의 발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윈윈, 식상과 편인의 이 윈윈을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우리가 서로 서로 챙기지 못했던 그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살다 죽어야 되냐? 아니, 조금씩만 보완을 해서 정말 키포인트를 모르더라도 우리가 주변을 놓치더라도 조금만이라도 나가서, 한 발자국만 나가서, 우리 세대에서는 한 발자국만 나가야 되는 거죠. 10발까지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한 발짝만 나갑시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가 또 한 발자국 나가고 그 다음 세대가 또 한 발자국 나가면, 여자는 예전에 참정권조차도 없었죠. 선거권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여성이 차별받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한 발자국 나갔기 때문이고요. 그렇다면 남성분들이 이야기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침해당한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옛날에 남성들 할 수 있는 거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서로 더 넓은 영역에서 더 발전된 형태로 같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이지, 한 사람을 죽여서 바닥으로 내몰고 한 사람이 그 권력을 차지하는 구조가 아니죠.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발자국 더 인간이 복지가 더 향상된 상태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부를 계속하는 겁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편인일주에 대해서 계속 다룬다고 해서 편인일주가 그걸 보고 아, 이 편인을 갖다 또 욕해놨네, 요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선생님도 힘드시잖아요. 편인일주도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러면 문제를 알고 파악을 해서 우리가 조금씩만 양보해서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서로에게 윈윈 도움이 되는 그 사회를 만들어 나가자고 이것을 찍는 것입니다. 사회성이 매우 떨어져요. 사회적인 그 상황, 뭐 결혼식이랄지, 뭐 회의랄지, 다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한달지, 이러한 상황이 됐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어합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죠. 융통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알려줘도 잘 모릅니다. 부적절한 상황에서 웃어버려요. 그러면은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어요. 그러면 이 편인들은 왜 욕 얻어먹는지를 몰라요. 자기는 몰라서 했을 뿐인데 이유도 없이 욕을 얻어먹는 경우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애가 넘어졌으면 웃으면 안 되잖아. 걱정해주고 일어나게 해줘야 하잖아. 근데 거기서 자기도 걱정은 돼. 그런데 막 웃으면서 야, 네가 일어나야지. 거기를 왜 넘어져? 그러니까 잘 뛰어야지. 요런 식으로 반응을 해버리죠. 이미 일단 넘어졌으면 우리 아이를 일어나켜 주게끔 하고 이제 아픈 곳을 좀 털어주고 아팠니? 그러면서 그 아이의 창피함과 아픔을 달래주기 위해서 호 이렇게 해주던가 요러한 행동들을 해야 되는데 그 행동들을 잘 못합니다. 공감을 잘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그 배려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배운 게 없어요. 엄마 아빠가 늘상 아빠는 아스퍼거고 엄마는 식신이었기 때문에 둘이 맨날 싸웠어. 그럼 아스퍼거의 아빠는 나한테 맨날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콧구멍만한 잣대로 나를 들이댔기 때문에 나는 그 콧구멍만한 잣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거야, 저렇게 하면 안 될 거야. 혼자 불안감에 매우 매우 떨기 때문에 다른 주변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지를 못합니다. 혼자 놀기를 터득해가지고 뭔가에 중독돼요. 굉장히 특정 분야, 특정 분야 매우 디테일한 그 부분에 있어서 매우 집중력이 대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르는 게 없어요. 그 분야에 있어서는. 정말 특정한 그 분야, 자기가 중독되어 있는 그 분야는 전문가 뺨치도록 엄청난 능력을 가지죠. 잘 알고 있죠. 그 부분만. 근데 그 부분이 세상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을 그 부분에 적용시켜도 되는데 그 적용 자체가 잘 안 돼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친구를 잘 못 사깁니다. 다가가는 방법 자체를 몰라요. 친구를 사귀고는 싶어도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사귀어도 따로 놀아요. 각자 관심 있는 그 분야를 따로 놀고 이 친구를 이렇게 사귀려고 하는 그 노력, 어떻게 관계를 형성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 관계가 형성이 됐다면 그걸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가를 모릅니다. 매우 모릅니다. 사귀어도 따로 놀고요. 상대방의 기분을 파악하지를 못해요. 이 상대가 느끼는 느낌, 요런 거 자체를 파악을 하지 못하는 거죠. 친구들 관계는 매우 미숙해서 저 친구들의 눈치를 봅니다. 그래서 저 친구들이 나를 뭐라고 욕할까? 욕을 할까? 괜찮을까? 내가 이 옷을 입고 갔는데 놀릴까? 안 놀릴까? 뭐 이러한 쓸데없는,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불필요한 그 부분에 있어서 매우 매여 있죠. 그래서 굉장히 속이 상하고 아프고 불안감을 늘 가지고 있고 저항을 하게 됩니다. 어른들과는 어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어른이 봤을 때는 얘가 되게 짠하고 안쓰럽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어려서 그렇다 생각을 하고 돌봐줍니다. 봐줘요. 그러니까 어른과는 잘 어울릴 수가 있고 윗 어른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동생들과는 어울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동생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울리기는 하는데 이 동생들이 조금만 커도 머리가 금방금방 영약해지고 커버리기 때문에 이 동생들조차도 놀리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동생들하고 같이 있는 상황에서 같이 놀고 있다면 언젠가는 놀림의 대상이 또다시 되어버립니다. 너무나도 솔직한, 이기적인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한 표현을 해가지고 상대방이 굉장히 기분 나쁜 상황이 돼요. 근데 악의는 없는데 본인은 몰라요. 상대가 왜 기분이 상했는지.
이 상황을 잘 모릅니다. 놀려도 놀리는 줄을 몰라요. 만약에 상대가 웃으면서 목소리 톤이 달라지지 않고 놀리잖아요. 그러면은 놀렸다고 생각을 못 합니다. 그리고 어깨빵을 만약에 했다고 쳐보세요. 근데 어깨빵을 대놓고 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그냥 부딪힌 척하면서 이러면서 이제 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깨빵을 고의로 했나 아니면은 일부러 한 건가 아니면은 진짜 얘가 지금 자기가 미끄러져서 그런 것처럼 행동을 했기 때문에 진짜 실수로 그랬나를 구분을 못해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 한 번, 두 번은 그게 우연히 일어날 수 있어요. 우연히 정말로 저 사람이 실수를 해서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숫자를 세보세요. 세 번, 네 번 그게 반복이 됐다면 그거는 고의지. 그거는 그 사람이 고의로 그렇게 한 거예요. 고의로 그렇게 한 거지. 세 번, 네 번, 다섯 번에 우연히 겹칠 수는 없거든요. 왜 그 애는 나 옆에만 오면은 발을 헛디뎌요. 중심을 잃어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잘 파악이 안 된다면 물어보세요. 주변 사람한테. 얘가 자꾸 나한테 몇 번 이렇게 그런 상황이 돼. 그러면 이 친구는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등치도 크니까 내가 쟤를 어깨빵을 하면 갈비뼈가 나갈지도 모르는데 그냥 봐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까부나 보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 친구가 만약에 어깨빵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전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쟤는 저렇게 어깨빵을 해도 괜찮은 상대가 돼버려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전부 다 얘를 바보 취급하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봐주었는데 그냥 갸우뚱 하고 넘어갔는데 세 번째에도 또 그런 장난을 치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들이받아버리십시오. 이 박치기를 해버리세요. 아시겠죠? 자, 속뜻을 잘 모릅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해요. 이 벽에 막혀 있는 것처럼 굉장히 답답함을 느낍니다. 부모와도 애착관계 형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명령을 할 때 그 부모 밑에 있을 때는 같이 살고 명령을 따르지만 만일 부모와 헤어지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그 부모, 나한테 힘들게만 했던 그 부모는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그 부모가 없어도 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 부모를 안 만나려고 합니다. 안 만나도 된다라는 생각도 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이제 이혼을 해갖고 이제 식신 엄마가 키운다고 쳐보세요. 그럼 아빠를 안 만나. 자기는 만나고 싶지가 않아. 근데 식신 엄마가 만약에 섭섭하게 굴었다고 쳐보세요. 야, 너는 나가서 놀지도 않냐? 야, 너는 맨날 게임만 하냐? 막 그러면서 막 안 좋은 소리를 막 했다고 쳐보세요. 그럼 섭섭해요. 그래서 그 부모가 만일 이 아이한테 정말 한계를 넘어설 수 있을 만큼까지 공격을 하거나 정말 생존의 위협을 느낀다고 생각할 정도의 체벌을 가하게 되면 이때는 이 친구가 그 부모를 공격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식 중에 부모를 공격해가지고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식신의 입장에서는 아유, 부모를 죽이고 어떻게 살까 막 이렇게 걱정하지만 사실 이 친구는 그렇게 깊은 공감을 못하기 때문에, 느낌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친구는 우리 식신만큼 힘들지가 않아요. 느낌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경직돼 있고 매우 딱딱합니다. 운동을 못한다고 되어 있는데 운동을 굉장히 잘합니다. 정상 성인이기 때문에 운동을 매우 잘해요. 그런데 단 한 가지, 조절을 못해요. 힘 조절을. 그러니까 반복된 행동이나 규칙이 정해진 그 운동은 매우 잘해요. 뛰어납니다. 그 규칙만 지키면 되니까요. 그런데 친구들끼리 이렇게 놀다가 규칙이 변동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는 조금 어색하고요. 놀이가 끝나야만 그 규칙을 겨우 이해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또 만약에 안아준다거나 동생과 놀거나 좀 어린애들하고 놀아야 될 때, 그때 힘 조절이라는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공격을 하거나 막 이럴 때 이 엄마에게 힘 조절을 좀 해가지고 엄마 내가 섭섭했어요 그러면서 살짝만 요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되더라도 이 친구는 힘 조절이 못해요. 이거는 공격으로 받아들여서 극과 극으로만 치달아요. 가운데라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적군은 그냥 쳐부셔야 되는 거고 아군은 그냥 무조건 우리 편인 거예요. 그래서 힘 조절이 잘 안 돼서 상대방이 굉장히 매우 이렇게 불편한 상황이 자꾸만 연출이 되는 겁니다. 놀이도 매우 유아틱해가지고 순수하고 집중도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등치가 완전히 이제 이성이나 학업이나 다른 이 세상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 순간에 스폰지밥을 보면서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막 이렇게 되죠. 자, 감각이 매우 예민하고 과민해요. 호불호가 굉장히 분명하고 편식이 있습니다. 농담을 이해를 못하고 교감을 잘 못합니다. 친밀한 관계 형성에 매우 힘들어하고 유지조차도 힘들어요. 알아도 싫어요. 왜냐면 내가 돈을 벌어서 너를 갖다 줘야만 우리 가정이 유지되고 내 가정을 유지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는 지금까지 대가를 치르지 않고 살았는데 내가 왜 그 돈을, 그 소중한 돈을 내가 너한테 줘야 되냐? 나는 싫어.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알아봤자 이 사람한테는 그게 불필요한 일이 돼버립니다. 글씨 잘 못 씁니다. 읽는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초딩같이 읽는 것도 어머니가 가방에 들어가셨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잘 그 앞뒤 끊어서 읽어야 되는 그 부분을 조금 잘 못해요. 그래서 읽는 속도가 매우 느리고 의미 파악까지 할 수가 없는, 그래서 한 번 더 읽어야만 그 의미 파악을 따라갈 수가 있어요. 약간 반만 파악하지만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머리가 고장난 컴퓨터 같아. 왜냐면 잘못된 인식이 들어가 있어도 바뀌지가 않아요. 바뀌지가 않아요. 못 고쳐져요. 그 잘못된 인식이 안 버려져요. 아무리 아무리 설득을 하고 가장 믿는 엄마가 설득을 해도 이게 잘 안 고쳐집니다. 시간 개념이 없다는 것은 물론 시간 개념은 알고는 있지만 평상시에는 슬로우 타임으로 세상이 돌아갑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자기가 중독되어 있는 그거 게임을 할 때만 시간이 빨리 가지, 평상시에는 너무 지루하고 슬로우 타임으로 가기 때문에 자기가 중독되어 있는 그 부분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자기 관리 자체가 안 되고 시간이 매우 빨리 가죠. 그래서 엄마가 만약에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12시, 1시까지도 내가 자야겠다라는 걸 못 느껴요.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막 합니다. 그래서 이를 닦거라, 이를 닦거라 얘기를 해도 1시간 동안 미뤄요. 계속 미뤄요. 그럼 자기는 잘못한 줄을 몰라요. 그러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이라도 네가 제대로 엄마가 말을 했을 때 한번 닦아볼래? 해도 잘 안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배가 고파.
먹어야 돼. 혹은 옷이 더러워, 땀냄새가 나. 이런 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전혀 자신은 불편하지가 않고 그것을 남들은 그거에 집중을 할 때 자기 자신은 이 중독돼 있는 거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밥을 먹거나 내가 중독된 거를 시작하면 밥을 먹거나 뭐 불을 켜야 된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거, 씻어야 된다거나 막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여기지를 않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는 거죠. 뭘 우선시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죠. 물건 간수도 잘 못합니다. 아무리 귀한 거를 사줘도 그거를 이제 우리는 아껴갖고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아껴야 되는지, 어떻게 그거를 오랫동안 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게 됩니다. 분실도 잘하죠. 중독에 시간이 매우 편중되어 있죠. 왕따가 되고 고립이 되고 외톨이가 됩니다. 대인관계에 무관심해요. 무관심한 게 아니고 사실은 관심은 있어. 그런데 어떻게 사귀어야 되는지, 그들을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 잘 지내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우연과 고의적인 행동 구분은 앞서서 말씀드렸죠. 극과 극의 행동을 해요. 물 데우기에 대해서 만약에 언급을 했다. 야, 이게 겨울에는 맞지만 물을 미리 데워서 조금 틀어놔야만 물이 데워져서 겨울에는 그거를 따뜻하게 샤워를 하고 갈 수가 있지만 1년 365일 중에 90일은 맞다고 쳐도 나머지는 그 행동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럼 데운 물을 바닥에다 맨날 1년 내동 내버린다고 치면 엄마가 그 돈을 다 인데까지 이제 버린 거잖아요. 엄마 돈을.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해줘. 야, 너가 잘못하는 행동이 이건데 너가 이거를 이제는 조금 고쳐줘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적절하게 이제 써야 되는 그건데 아예 보일러를 켜지를 안 해요. 그래서 찬물로 씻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아예 안 하고 데워서 해야 되는데 요것이 극과 극의 행동을 보이기 때문에 답답하고 이렇게 해도 혼나고 저렇게 해도 혼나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상황에 또 빠져버리게 됩니다. 생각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기억하는 거를 기억을 안 해버립니다. 인식을 차단시켜버려요. 그래서 생존에 필요한 거, 먹는 거, 자는 거, 엄마 말 잘 들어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만, 불쌍한 척 하는 거, 내가 잘못한 거 없다고 말을 해야만 나는 덜 혼날 것 같은 거야. 근데 그것 때문에 혼나는 거거든요, 사실은. 어릴 때는 근심, 불안, 저항이 굉장히 심하고 자존심이 매우 낮아져 있어요. 감정 처리를 잘 못합니다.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공부를 이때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거냐면 공부 시간에 배우는 거에 대한 굉장한 어려움이 있어요. 저항과 불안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잘 못 배웁니다. 숫자, 개념 1+1, 이 산술적인 그 개념으로 모든 걸 받아들이기 때문에 수학이나 과학 쪽에는 관심이 있고 그쪽은 매우 뛰어나요. 그래서 점수가 좀 있죠. 그런데 나머지 뭐 윤리, 도덕, 국어 막 이런 그냥 살아가는데 더 필요한 이것들은 매우 매우 헷갈리고 정답을 모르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뭘 하냐면 이 친구가 영어 같은 거 뭐 만약에 해오라고 하면 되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정말 소량에 우리 같으면 한두 시간이면 끝날 문제인데 5, 6시간 동안에 숙제를 해요. 두세 장 써서 이제 해석을 해갖고 오라고 했다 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려서 하는데 친구한테 거래를 합니다. 이거를 알려주면 내가 돈을 줄게, 뭐 햄버거 사줄게, 뭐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해요. 자기는 이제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지만 이 친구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엄마의 말은 무조건 옳아요. 그래서 엄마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엄마나 아빠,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생각을 죽여버린 거예요. 어떻게든 나는 혼나니까. 놀아라, 뭐 너는 연애 안 하냐, 취직해라, 막 잔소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배우는 것에 대한 어려움 있었고요. 무례해 보여요. 무질서하죠. 왜냐하면 시간 개념 자체가 자기가 중독돼 있는 거에 있어서는 시간을 매우 많이 쓰고 돈도 많이 쓰고 평상시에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질서, 무례, 시간 개념 이런 것이 없어 보여요. 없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자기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시간도 아니까. 지금 몇 시인지도 알고 있으니까. 무관심해 보이고요. 매우 자기 중심적으로 보여요. 반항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고 보이지만 다 이제 나름의 이유가 있죠. 철이 없고 버릇없이 보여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상관없고 우리 와이프가 집에 빨리 와야 되는데 안 왔어. 그러면 다른 이제 거기 와이프가 있는 데를 쫓아갑니다. 갖고 늦었으니까 와이프한테 막 욕을 해요. 그러면 이제 와이프 친구들이 따라 나와서 우리가 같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면 안전했고 그렇게 욕할 필요도 없고 뭐 이런 상황이지만 이 친구는 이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를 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들이 인사를 해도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제가 이 사람의 남편입니다. 하고 이제 사회적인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인사를 하고 자기가 화났어도 그거를 좀 누르고 친구들한테 인사해주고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멋쩍지만 여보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인사하는 거를 무시해버려요. 내가 지금 화가 났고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그것만 거기에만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그렇게 나와서 인사를 해줘도 그래도 그 고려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상대의 행동을 예측하지를 못하죠. 불안합니다. 신뢰 형성을 잘 못합니다. 내가 같이 있던 사람을 버리고 배신하고 이렇게 했을 때도 문제의 핵심을 모릅니다. 왜 이게 욕을 먹어야 되는 건지 이유를 모릅니다. 1 플러스 1은 2가 되는 것이 이 사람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막 바람을 펴도 들키지 않으면 괜찮은 거고 속는 사람이 바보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대담하고 대담해 보여요. 왜냐하면 위에서 누르는 그 압박감을 일반인들은 다 알아. 그래서 복지부동이 되고 윗사람 눈치도 보고 막 이렇게 하지만 이 사람은 그 압박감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1 플러스 1은 2이기 때문에 그 압박감 자체를 잘 몰라요. 무감각합니다. 그래서 대범해 보이는 거고 그냥 자기 일 처리를 자기가 그냥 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되게 눈치 없어요. 눈치가 없다는 평가를 매우 매우 많이 듣죠. 분리된 사고를 합니다. 원인과 결과에 대한 그러한 개념이 없게 돼요. 그래서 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매우 매우 답답해 보이는데요.
자, 이 아스퍼거 증후군, 본인이 이러한 행동을 한다는 사실 매우 답답할 거예요. 제가 다음 편에 아스퍼거 증후군이 우리가 어떻게 사회를 조금만 한 발짝씩만 물러서서 서로 윈윈으로 갈 것인가를 한 번 더 공부를 하겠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